또, 하, 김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 파일을 한번 볼게요. 자, 피카츄 V, 자용 V, 슈퍼레어, 이거는 자마젠타 V, 브리타 V, 네크로즈마 지엑스, 샤미더 지엑스, 비스모커 지엑스, 메가 끈가비니 마기라스 지엑스, 그 다음 베우르 지엑스, 베우르 V, 잠만보 V, 야구용 지엑스, 롱손 지엑스, 메가레쿠자 지엑스, 이엑스, 뮤츠 이엑스, 메가갸라독스 이엑스, 아, 뮤츠 지엑스, 메가갸라독스 이엑스, 디아루가 지엑스. 자, 자, 많이 넘겨가 볼까요? 뭐야 저거? 근데 뭐야 저거? 오늘의 하이라이트. 무한 돈이 여기 있네요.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또 바로 깔게요. 그리고 깜지곰, 골비럼, 홍차우, 야그라도스, 모크나이퍼. What? What? 빠이.